지난 주말 동안에 이제 영화 스코어 요거들 요새 굉장히 또 다들 궁금해 하시는데 미국에서 북미에서 슈퍼맨이 1등을 했고요.
네.
두 번째는 주라직 월드, 그 주라기 월드 리버스가 2위를 차지한 가운데 네가 지난 여름에 한 일을 알고 있다. 역시 1,300만 달러의 스코어를 또 기록을 했습니다. 이거 호러 무비거든요. 다들 아시겠지만.
정말, 정말 그렇게, <laughs> 정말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?
요거가 이제 제목이에요.
네, 네.
나는 내가 지난 여름에 한 일을 알고 있다. 옛날에 있던 그 공포 영화의 revive 버전이기 때문에 또 많이 기대를 가져가고요.
네, 네. 음.
스머프가 개봉을 했습니다. F1 더 무비, 애플에서 제작한 영화는 아직 순위권에도 남아있기 때문에 좀 기대해 보실 만할 것 같습니다. 다만 슈퍼맨이 지난주에 오프닝 굉장히 잘 찍어줘 놓고 이번에 순위가 많이 빠졌어요. 훅 빠졌습니다. 그런 측면에서 좀 아쉬웠다. 지금 밑에 보시면 주간으로 갔을 때 얼마나 빠졌느냐를 보여주는 건데 지금 70%, 38% 훅훅 빠지잖아요. 이게 좀 버텨줘야 되는데 이번에 나온 그 이번 주간이 상당히 좀 아쉬운 주간이 될 것 같고 그런 측면에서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의 주가 흐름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